좋은 아침이에요. 나 나가고 싶어요.
나 아련해 보여요.
이러고 있으면 엄마가 산책 가겠죠? 성공이에요. 산책 좋아. 냄새 좀 맡아주고. 날씨 좋다. 나 목욕하러 왔어요. 엄마가 냄새 난대요. 아빠 거기 거기. 오, 좋아요. 이제 뽀송하게 말려줄 차례예요. 어우, 좋다 좋아. 여기 시원해요. 어예, 신난다 신나. 엄마 아빠 나 잘하죠? 집에 왔어요. 아빠가 만져주니 개 기분 좋아. 내 사랑 개껌. 아빠 옆에서 먹을 거예요. 요렇게 잡고 뜯어야 제맛이에요. 나 잘하죠. 오늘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아요. 나 이제 잘 거예요. 엄마 이제 그만 찍어요.
헤헤헤.
다들 잘 자요. 다음에 또 올게요.